네, 네.
자, 박근혜 후보는 어떤 대통령이 될 것 같습니까? 정치 현장에서 모든 걸 보셨을 텐데.
네. 제가 그래서 15년을 박근혜 당선인을 지켜본 저의 결론은 뭐냐면, 대한민국 국민은 34년 만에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신 이후에 34년 만에 박정희 대통령 플러스 육영수 여사의 합성 사진을 보시게 될 겁니다.
네. 아, 두 분의 합성 사진.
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원칙과 책임 있는 정치, 원칙의 정치, 책임의 정치, 소신의 정치를 대한민국 국민들은 제가 단언하건대 34년 만에 가장 강한 원칙의 대통령을 볼 겁니다.
네.
한편으로는 육영수 여사, 그 육영수 여사의 그 절제 정신, 절제 있는 정치, 그것을 제가 대한민국 국민들은 동시에 감상하실 걸로 봐요.
네.
자, 왜 그러냐? 박근혜 당선인은 말이죠. 이 자기가 청와대에서 정말 22살의 어린 나이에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의 퍼스트 레이디 대행 역할을 하면서 그때부터 써와가지고 청와대를 나와서 18년 동안 정말 대하소설과 같은 그 일기를 씁니다. 그 일기를.
일기 보셨습니까?
그렇죠. 그 일기를 제가 오늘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일기장을 갖고 오셨군요.
네, 네.
예.
그런데 천천히 말씀을, 네.
대단하십니다. 예.
근데 그 일기장에 보면은,
거의 뭐 박근혜 후보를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고 계셨군요.
네. 아, 존경이 아니죠.
네.
이건 관찰을 하는 거죠.
아, 관찰.
그건 말 조심하세요.
예, 예, 말 조심.
존경이 아닙니다.
예.
네. 그런데, 아니, 언론이 존경할 수는 없는 거예요.
존경 안 하십니까? 네. 네. 예. 언론인은 절대 누구를 존경해서는 안 된다.
네. 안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좀 기다려보세요.
관찰만 할 뿐이다. 네.
좀 말 좀 막지 마.
예, 예.
네. 그런데 그 일기장, 그 대하소설과 같은 그 파란만장한 일기장, 23년 동안 쓴 그 일기장에는 이른바 박정희 교주의, 박정희 교주,
네. 박정희 교주.
네. 박정희 교주의 가장 충직한 신도이며 어머니 육영수 여사의 가장 훌륭한 후계자가 되겠다는 것을, 그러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것을 정말 일기장에 사무치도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말이죠. 정치 지도자, 특히 대한민국 대통령은 대통령 당선자 시절 67일이 앞으로 남았죠. 67일이 이제를 보내고서 청와대에 들어가면 청와대란 그 장소는, 이른바 청와대란 권력의 심장은
네.
그야말로 고립된 섬입니다. 이건 절간입니다. 구조적으로.
네.
이 구조적으로 이 권력의 심장을 지키는 그 최고 권력자를 가장 억누르는 게 뭐냐면 그 무거운 고독이에요. 무거운 고독.
홀로.
네, 혼자 남습니다.
야, 혼자서.
네.
철저한.
비서실 직원들이 거의 퇴근하고 그 불이 몇 개 켜져 있고 거기에는 경호원들이 이른바 이 뭡니까?
네. 네. 네.
야경 소리. 떠그럭 떠그럭 떠그럭.
야경 소리. 네.
이 워카 그거 있지 않습니까? 워카에 링 집어넣은 거.
네, 링. 이 소리만 나고.
이 소리만 들려요. 네. 정말 거기에 있으면은 적막하죠.
적막하죠. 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도 아들 지만이를 데리고 돌아다니면서 산책을 하다가 이른바 감나무, 네?
네.
감나무에서 그 감을 따는 보초를 쓰다가 그 워카를 벗어가지고 감을 이렇게 따는데 이 감이 걸린 거예요.
네. 워커에.
워커가 올라가가지고 어느 병사가 군인이 지키잖아요.
네, 걸렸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걸 박 대통령이 본 거예요.
네.
그래서 여봐 박일병 왜 그러는가 했더니 이건 완전 유령이 나타, 유령이.
네.
박 대통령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제가 사실은 이게 이렇게 해서 감을 딸라고 했는데 그 워커가 나무에 걸렸다.
네.
그랬더니
그 일병도 박씨였습니까? 박일병입니까?
아, 그건 모르겠어요.
네.
<laughs> 그런데 하여튼 머리 좋으세요.
그런, 예, 그런 김일병으로 합시다. 예.
네.
아.
참 머리 좋으세요. 세상에 벌써 공격할 또 일민을 잡아가지고 박 대통령이 그 일병을 데리고서 막사에 가가지고 나와라.
<laughs> 네. 네. 네.
어? 그래서 이 일병한테 워카를 구해줘라. 얼마나 저 감이 먹고 싶었으면은 이렇게 했겠느냐.
네. 네.
그리고 절대 책임을 묻지 마라.
네.
했다는 그 일화가 있어요.
네.
네, 이건 제가 청와대를 그렇죠.
아, 군화가 이제 나무 위에 올라가면은 군화를 잃어버리게 되니까, 아,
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는 이제 군화를 잃어버리면은 이제 징계하고, 네.
혼나니까.
그죠? 옛날에 그때마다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네.
총알 탄피 잊어먹어도 징계받습니다.
그렇죠. 박정희 대통령의 눈을 보면요. 저는 박근혜 당선인의 눈을 빼다 닮았다고 봅니다.
아니요.
네.
그걸 보셨군요.
이 박근혜 후보의 눈을 보면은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정말 똑같습니다.
네. 이 소위 말하는 최고 권력자, 그 절대 권력자의 그 냉엄한 눈과
똑같습니다.
또 한편으로 웃을 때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그 엄청난 권력자가 그 일병을 데리고 감따던 일병을 데리고 가서 절대 하지 마라. 얼마나 그 감을 먹고 싶었으면은 이렇게 했겠느냐. 절대 징계하지 마라.
그리고 또 왜 청와대 안에서 그 진돗개, 그 진돗개와 파란 그 파한 대소하는 그 박정희 대통령 사진이 있잖아요.
네. 얼굴.
얼굴. 그러니까 그 냉혹한 눈과 그 자비로운 눈을 동시에 갖고 있는 눈이 바로 박근혜 당선인의 눈입니다.
네. 이번에 당선됐을 때 광화문 광장 그때 딱 웃는 얼굴이요.
그렇죠.
모든 그 도끼라 그럴까요? 모든 그게 싹 없어진 순진한 얼굴에서 웃음이 나오죠.
그렇죠. 나오죠.
순진한 미소.
그렇죠.
진짜 순수하고 순진한 미소가 거기서 나와.
그래서 뭐냐면 이 청와대라는 이 소위 말하는 이 고립된 섬, 이 절간에 들어가면은 자기 본색과 직면하는 거예요. 박근혜를 지금까지 성장시켜온 심성, 박근혜를 지금까지 이 훈육시켜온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의 그 합성된 심성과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네.
예컨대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이명박 대통령이 표를 얻기 위해서 이런저런 미화를 하고 위장을 했지만 절대 권력자가 돼서 청와대에 들어가면은 이명박 대통령은 이명박 대통령의 본색, 이른바 리얼 이명박, real MB가 나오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이 캐릭터에 대한 연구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리얼 박근혜가 나오네요, 이제는.
네. 나오는 거죠.
네. 청와대에서.
청와대에서.
네.
따라서 저는 리얼 박근혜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네. 그걸 지금부터 얘기를 해주세요.
그렇죠.
네. 중요한 얘기죠.
박근혜 대통령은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네.
5년 동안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34년 만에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라는 원칙과 소신의 대통령이 저는 탄생한다.
네. 네. 자,
저는 이것을 개인적으로 저는 찬성합니다.
네. 지금부터 녹화합니다.
네.
녹음합니다. 예, 5년 뒤에 이거 틀겠습니다.
정말 들으세요.
예. 네.
마음껏 들으세요.
네.
네. 매일매일 들어보세요.
매일 싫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대한민국이 이번에 과연 왜 박근혜 당선인이 당선되느냐.
네.
그것은 대한민국이 이래서는 안 된다는 국민의 거대한 각성이 이루어진 거예요. 제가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여론조사 안 맞을 것이다. 틀림없이 거대한 민심이 다이나마이트처럼 폭발할 것이다. 12월 29일. 기억나시죠?
네.
네.
기억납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뭐 해도 저는 흔들리지 않은 겁니다.
이번 50대, 60대가 특히 50대 같은 경우 90%가 한 거예요.
90%입니다. 네.
이건 뭐냐?
출장 간 사람 빼고 다 간 거죠.
다 간 거죠.
<laughs> 다 간 거.
<laughs> 네.
출장, 해외 뭐 여행 가신 분 빼고는 다 갔다고 봐야 돼요. 10% 뭐 어디 일이 있어서 가시거나 병원에 뭐 이런 분 빼고는 다 간 거죠.
그렇죠. 다 간 거예요.
90%.
그러면 지금 50대는 무엇인 의미냐면은 50대는 이승만 대통령 때 태어나서 박정희 대통령 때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를 보는 사람들입니다.
네.
바꿔 말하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말이죠. 정말 박정희 대통령의 그 비민주주의적 통치 행태, 이것도 너무 잘 알고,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조국 근대화를 시키기 위해서 그 결과 대한민국의 풍요와 발전에 그 터전을 마련한 산업화의 아버지라는 것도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대한민국의 참 역군들입니다.
네.
근데 이 세대가 소위 말하는 386, 40대, 30대들한테 치여가지고 완전히 그냥 무슨 뒷집 아저씨처럼 됐는데 이번에 드디어 걸기한 거예요.
네. 뒷집. 뭐, 네. 네. 네.
저희 때만 하더라도 대학을 졸업해서 회사에 취직하면 100%가 중동 열사로 가가지고 정말 임신한 아내를 놓고 애를 놓고 눈물을 흘리면서 김포공항에서 작별했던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문재인 후보가 나와가지고 무슨 평화협정을 맺겠다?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겠다? 낮은 단계 연방제로 대한민국 남북한을 통일시키겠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안철수 씨가 나와가지고 20대만 돌아다니면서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면서 세대 간 갈등을 그 조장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이 50대의 이 분노란 건 말이죠. 이번에 폭발한 거예요.
지금 그런데 바로 전에요.
네.
박정희 전 대통령의 비민주적 통치 행위라고 분명히 인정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을 박근혜 후보도 닮을 수 있지 않을까 우려하는 사람도 있는데, 네, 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말이죠. 자, 그래서, 그러면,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번에 과연 그런 50대, 60대가 왜 그렇게 총궐리를 했느냐.
네. 네.
그 배경을 보면, 역시 대한민국, 박근혜 후보 당선인이 전부 이야기를 한 겁니다. 100% 통합을 하겠다. 영원한 통합을 하겠다. 정말 하겠다. 근데 이것은 누가 봐도 큰 편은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정말 국가 정체성을 정체성과 역사적 정통성에 대해서 돌을 던지고 훼손하는 세력에 대해서 우리는 과연 어디 어떤 지도자를 찾아갈 것이냐. 이런 여러 가지 의미 때문에 한 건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틀림없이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의 두 가지를 합성하는 합성 정치를 펼 것이다. 근데 여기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굉장히 조심할 게 있는데 뭐냐면 국민 대통합과 법치주의, 원칙과 소신에 따른 법치주의를 동전의 양면으로 생각한다 이거예요.
법치와 원칙.
법치와 원칙의 한 축이 있고 한 축은 정말 영원한 대통합, 국민 대통합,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갖고 간다 이거예요.
네. 통합.
국민 대통합이라 해서 예컨대 지금 박근혜 당선인을 찍지 않은 국민을 포용하고 야당과 상생의 정치를 피고 미래를 향한 정치를 피고, 이건 100% 찬성한다.
네.
그러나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과 역사적 정통성을 훼손하는 세력, 이른바 반대한민국 세력, 종북 세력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법과 원칙에 대해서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역사의 제단 위에 올랐다는 각오로 이번에 이걸 척결한다 이거예요.
척결할 것 같습니까?
저는 한다고 봐요.
네.
그러나 국민 대통합 때문에 이 원칙주의, 법치주의를 박근혜 대통령이 훼손한다면 그 순간 박근혜 후보, 박근혜 당선자에 대한 전통적 지지층은 돌아설 겁니다. 그게 뭐냐?
그런데, 네.
바로 이명박 대통령의 전철을 밟지 말라.